그렇게 되면서 공이 약간 이렇게 떠올리면서 맞는 자세가 되기 때문에 내가 일부러 떠올리는 게 아니라 모든 게 우측으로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맞게 되거든요. 음. 뒤를 이렇게 쓸듯이 낮게, 낮게, 툭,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아니고 하나, 둘, 하나, 둘. 음.
이게 이제 안동 그린이랑 고령 그린에 어, 어, 그린이 굉장히 빠르니까.
안동 고령 그린이 굉장히 빠른. 어. 그린 그 홀컵 주변에서 공이 도망을 덜 가게 하기 위한.
그렇지. 그냥 단순히 스트로크로만 보는 것보다 공하고 채하고 같이 붙어서 어, 간다라는 생각이 중요한 거야.
어, 최대한 붙어 있는 시간을 길게 하기 위해서. 메시가 오빠 축구 좋아하니까 메시가 축구공에 발에 붙어 있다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게 중요하지.
약간 진짜 그런 약간 느낌이에요.
어, 맞아, 맞아. 똑같아.
예, 예. 탕 하고 이게 발사가 바로 탕 하고 떠나는 게 아니라 쓱 묻대듯이, 예, 이렇게 묻대듯, 어, 붙어 있는 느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붙어 있어야 돼. 어.
음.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했을 때 공이 그 들어갈 확률이 높고, 자, 약간 체중 우측에 있고 크게 투.
와, 대박인데. 와, 잘하긴 잘한다.